사실은 처음에 소스는 검찰이 줬어요. 처음에는 이제 부지사님은 수판 얘기는 하는데 입증을 못하니까 그건 세게 주장을 못하고 처음에 주장한 거는 진술세입니다.
그렇지.
김성태, 방용철, 안부수 등 다 모아놓고 말을 맞췄다.
그러니까 다, 다 모아놓고 말을 맞추게 했다. 어.
이걸 주장을 했는데 검찰이 어떻게 반박을 했냐면 이화영의 출정 기록을 가지고 반박을 한 겁니다. 이화영이 날짜를 지적을 했거든요. 내가 뭐 언제 뭐 했다, 뭐 특히나 이제 그 모인 날이 언제다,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이화영의 출정 기록을 언론에 공개하면서 야, 이날 이화영 없었어.
음.
그렇지. 이화영이 거짓말한 거야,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이화영 부지사는 이제 기억이 정확하지 않으니까. 근데 이 공개를 하면서 아, 출정 기록 플러스 호송 기록도 같이 공개했는데 호송 기록에 그 기록지 원본을 공개했는데 원본에 이화영만 이름을 써놓고 위에 다른 사람들은 성만 놓고 다 지워놓은 거예요.
호송, 호송.
근데 김땡땡 방땡땡이 있고 그 옆에 혐의를 보니까 뭐 특과 뇌물 뭐 이렇게 돼요.
음.
누가 봐도 김성태 방용철이잖아요. 그래서 그때 그 호송 기록 한 일곱 장 정도 공개돼 일곱 장이 전부 다 김성태, 방용철, 이화영이 다 함께 있었던 겁니다.